고춘자, 한시연, 성신황후, 글문도사 김문정, 구슬동자 윤도령, 백호신궁 이다영. 이들의 불꽃 튀는 영적 전쟁이 지금 시작됩니다.
신이 안 왔는데 무조건 뛰는 경우.
신애기들을 칼로 들이대는 경우도 있고
장군님이 오셨다고 술을 들이다 붓고
저렇게 할 수도 있나?
함부로 무구를 사지 못하게 합니다.
신선생님 없이 혼자서 산천에 기도를 간다.
점사도 못 보는데 굿을 먼저 배워서 툭하면 다 대만신이라고 하지만
음. 애동제자의 끝판이 전 삼 년 차부터 전 드러난다고.
반복해서 신선생님을 바꾸는 사람들이 있어요.
음, 싸워서 이간질해서 욕심이 생겨서 시기 질투가 세서.
음.
돈벌이 수단으로만 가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안타까운 마음이 좀 많이 들어요.
<clears throat>
내림굿을 받고 난 이후에도 이게 맞는지 의아해하는 분들이 계신데요.
음.
의구심이 가는 내림굿 방식이 뭔지 선생님들마다 기준이 있잖아요. 지역 굿이나 선생님에 따라서 굿의 방식이 다를 수 있긴 하지만 그래도 정도라는 건 같거든요.
음.
저는 조상을 물려내지 않고 천전을 받는 건 좀 의아해요. 아직 귀신이 들어있는데 과연 올바른 신명을 받을 수 있을까요?
저는 신이 안 왔는데 무조건 뛰는 경우. 신이 와야 손이 떨리고 신이 와야 자연스럽게 뛰고, 우리가 또 뛰면서 신이 왔을 때 이게 어른의 발동작인지 애기의 발동작인지를 보잖아요. 요즘에 글쎄 유튜브가 너무 많아서 그런가 그냥 냅다 뛰는 척을 하고, 일각에서는 그렇게 뛰다 보면 인간이 지쳐갖고 그 지침 속에서 진짜 신의 한마디가 나온다고 일부러 뛰게 하는 경우도 있대요.
음? 음, 뭐 그런 경우도.
예, 그런 경우도 있다고 하는데, 근데 저의 개인적인 생각은 신이 와야 뛰고 속고 말 한마디라도 하는 건데 신이 안 하는데 무조건 뛰라고만 하는 경우 전 이해가 안 가요.
네. 음?
내림굿을 하다가 막 피타살, 막 피 묻히고 막 군웅타살 이렇게 하는 거는 잘못됐다고 생각하는데 퇴마를 하는 경우는 있습니다.
음.
신명이 오시는 줄에는 허튼 기운이나 악의 기운, 뭐 허주 이런 게 같이 올 수 있기 때문에 귀신 퇴마를 한다기보다는 옳은 신명을 찾아주기 위해서 허주를 빼내는 거죠.
음?
그리고 저는 술을 너무 많이 마시는 내림굿? 그런 건 좀 아니라고 봐요. 장군님이 오셨다고 음감한다고 막 술을 들이다 붓고 어 막 대감이 오셨으니까 막 막걸리를 막, 막 마시고.
음.
지가 먹는 거지.
그쵸.
신제자한테 먹이는, 신제자한테 먹이는 거예요?
어. 신을 받는 그 사람이 그렇게 할 때 자제를 해주지 않는 거죠.
음.
어, 어, 잘한다 잘한다.
어.
어, 장군님이 오셨나 보다. 잘한다 잘한다. 그건 절대 아니라고 봐요.
아, 그건 절대로
아유.
어,
아니지.
요새는 정말 듣도 보도 못한 그런 굿이 너무 많습니다. 신애기들을 군흥장에 데려가서 칼로 들이대는 경우도 있고, 그러면 이제 신명이 오다가도 이렇게 쫓겨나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좀 조심들을 해줘야지 되는데 너무 조심을 안 하는 경우가 너무 많고, 날짜를 잡아놓고 이제 우리가 다른 사람 굿하는 데를 데리고 나가질 않잖아요.
그쵸.
얘 신내릴 사람이야 하고서 막 여기 저기 막 신, 저기 굿당 데리고 다니는 그런 신어머니도 봤고, 굿하면서 말문도 터지도 않았는데 뭐 그냥 막 그런 것도 봤고, 점점 가면 갈수록 너무 이제 퇴색해가고 그냥 돈벌이 수단으로만 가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좀 안타까운 마음이 좀 많이 들어요.
음.
이렇게 저희도 이북굿, 강원도굿, 다양한 굿을 하는 무당이 모였는데 어떤 굿을 선택해야 할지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신명에 의해 굿을 선택한다고 봐요. 이북 신명이 있다면 이북굿, 강원도 신명이 있다면 강원도 굿을 하게 되겠죠.
음.
그죠?
그렇죠.
그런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강신굿, 그러니까 실리는 대로, 음, 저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음. 실리는 대로. 음.
신명에 의해서도 결정이 되지만 조상에 의해서도 결정이 된다고 봐요.
음.
저는 원래 이제 이남으로 했어요. 이남으로 했는데 제가 이제 꿈을 꿨어요. 한반도에 그 우리 그 지도가 있잖아요.
네.
지도가 있는데 이렇게 삼팔선이 딱 그려져 있는데 제가 이북에 가서 서 있더라고요.
그건 있죠.
음.
꿈에. 그래서 아, 이거는 이북굿을 해야 되는구나 그런 것도 있었고, 제 부리는 저는 서울인데 결혼한 그 부리들이 전부 이제 예, 이북 실력이 있었고, 그래서 이북으로 제가 내림을 받았고요.
음. 이북. 음. 음. 저도 처음엔 이거 인간 마음에서 자기하고 좀 잘 맞을 것 같은 선생님을 찾는다든지 이 선생님이랑 좀 끌린다든지 이렇게 하는 줄 알았어요.
음.
근데 많은 제자분들을 보고 많은 사례들을 겪어보니까 결국에는 조상에서 인연이 있든지 이북주를 하신 분은 이북 신명을 찾는다든지 이렇게 신명에서 결국엔 땡기더라고요.
먹던 물 먹는 거지.
맞아요. <laughs> 그래서 결국에 보면은 내가 모셔야 되는 같은 줄기의 신선생님을 찾더라고요.
음흠.
저도 여기는 선생님들과 다 비슷한 생각이에요. 예비 제자는 자기 스스로가 어떤 굿을 하는 사람일지 모를 거기 때문에 신 선생님이 어떤 굿을 하느냐에 따라서 자신의 굿도 사실은 초반에는 결정이 될 거예요. 그리고 또 제자로서 수행을 하다 보면은 스스로가 선택하는 시기가 오기도 하더라고요. 분명하게 내가 한양굿으로 내림을 받았는데 이남 제자로서 지속적으로 수행을 하고 기도를 하다 보니까 이북 신명이 너무 강하게 온다거나 무구도 자꾸 이북 무구만 보이고 사고 싶다거나 이렇게 해서 스스로의 어떤 신적인 변화가 생길 수는 있어요. 근데 그럴 때는 제자가 이북굿이 하고 싶어서 선생님을 바꾸기도 하지만 또 현명한 선생님은 이북의 어떤 신명을 또 풀어낼 수 있도록 대처를 또 해주기도 하면서 그렇게 섞어서 가시는 제자들도 있다라고 합니다.
이제 내림굿까지 완료했다면 드디어 무당이 됐는데 무당이라고 다 같은 무당은 아니잖아요.
음.
여기에도 일정한 기준과 가이드가 필요합니다. 신제자, 이렇게 행동해라 입니다.
신명의 세계에 딱 들어오면은 생소한 게 너무나도 많습니다. 상차림 방법이라든가 신명에 관한 물건들, 용어들 알아둬야 될 것도 많이 있죠. 그런데 이런 것들을 신선생님이 어떻게 가르치냐에 따라서 다 달라지는 것 같아요. 예를 들자면 어떤 선생님은 이게 옳다 할 수도 있고 뭐 저게 옳다 할 수도 있고, 진짜 옥황상제님한테 우리가 문서 받아온 것도 아니고 내가 속한 엄마가 가르친 게 이거면은 이걸로 쭉쭉쭉쭉 가는 거지, 어떤 것이 옳다 그르다라는 것은 뭐 우리가 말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음.
그렇지만 제자로서 욕망이라든가 아니면 배워야 될 규칙이라든가 뭐 인성이라든가 이런 거는 갖춰야 된다고 저는 봐요.
음. 음.
저는 삼 년 안에는 점사를 잘 보는 방법을 익혀야 한다고 봐요. 점사도 못 보는데 굿을 먼저 배워서 하는 그런 부분을 많이 봤어요.
음.
요즘에는 무속학원도 있어서 점을 보는 것보다 굿 문서부터 외우는 애동제자들도 있는데, 아무리 굿이 중요해도 무당은 점사를 잘 보는 게 기본이고, 점사를 잘 보기 위해서는 기도를 많이 해야 하거든요.
맞아요. 음.
그래서 기도와 점사는 무조건 마스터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맞아요. 옳습니다.
네.
저는 한 오 년 차 정도 수행을 한다고 보면 무당으로서 웬만큼은 다 할 줄 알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상차림은 기본이고, 뭐 초하룻날 신도분들이 오시면 빌어주고 공수도 줄 줄 알아야 되고, 작은 치성도 어느 정도는 할 줄 알아야 되고, 그리고 애동이 혼자서 굿판을 모두 주도하는 건 어렵지만 그래도 신선생님 밑에서 굿거리를 하나 정도를 맡아서 그 정도 거리는 충분히 해낸다든지 이 정도는 어느 정도 해야 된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이유 불문하고 저는 딱 삼 년 동안은 제가 알려줄 수 있는 모든 걸 다 알려줘요. 어, 문서 다 주고 뭐 신복 다 할 수 있게끔 해주고, 대신에 이제 삼 년 차 동안은 저는 조금 이해 안 가게 금지시켜 놓은 게 좀 있어요.
음.
술 먹는 사람 저는 아예 못, 안 내려요. 연애 안 되고 성관계도 못 해요. 저는 모든 걸 다 막아놓고 산 중턱에 가서 백일기도 하고 오게끔 어, 하고, 내가 밀어줄 수 있는 건 뭐든지 다 밀어줄 테니까 그 삼 년을 버텨라.
저도 외도로 인한 성관계와 음식은 가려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음.
회와 같은 날음식, 그런 거는 먹으면 안 되죠.
음. 음.
군웅이라는 것은 그만큼 강한 신이고 어떻게 보면은 험하게 돌아가신 조상 이렇다고도 보면은 군웅신이 안 계시고 군웅신장님이 안 계시는데 회를 먹음으로 해서 군웅조상이 같이 타고 들어오면 오히려 더 뭔가 헷갈리고 힘들지 않을까.
음. 음, 음.
귀신도 타고 들어올 수 있고, 이제 저는 그런 맥락에서 생거, 날회 뭐 이런 거는 삼 년 동안은 안 먹어야 된다고 금기사항으로 생각합니다.
음.
저는 이제 일 년 차밖에 안 된 그 애동들이 함부로 무구를 사지 못하게 합니다. 그 사람의 능력이나 신명의 내력에 따라서 달라지는 건데, 만물상 가면은 아유 너네 뭐 뭐가 어떠고 어떠고 누가 들어왔어 누가 들어왔어 이러면은 막 그냥 그 우리 엄마가 얘기 안 해준 거 있으니까 또 들어왔나 보다 그러고 몰래 사놓고 며칠 몇 달 맥혀가지고 손님도 못 보고 이런 경우도 있고요.
음.
신이 들어와서 그거에 관계되는 무구와 옷을 이렇게 준비가 된다 그러면은 그건 괜찮지만 아직까지 그런 신명도 들어오지도 않았는데 무조건 사다 놓고 고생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저는 조금 철저하게 하고 있습니다.
저도 그거는 정말 동의해요. 꿈을 선몽을 받는다 하더라도 한 번 받아서 되는 게 아니고
그치.
그럼.
두 번, 세 번 받아서 확답 받고 그 무구가 들어와야 그 무구도 자정이 잘 되고
음.
그럼.
그 무구를 가지고 오신 신명도 정확하게 들어오시는 거고 그 무 신명과 제자가 혼연일체가 되는 건데 그냥 보기 좋아서 뭐 꿈에 한 번 봤다고 아니면 무슨 소리를 들었다고 한 번씩 덜컹덜컹 사놓으면은 정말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탁탁 막히기도 하고 제자가 안 막히면 제갓집이 완전 박살이 나기도 하고 큰 사단이 나거든요.
음, 음. 음. 맞아.
그거 마찬가지로 저는 이 년 이내 정도 제자분들은 아직 신선생님 없이 혼자서 산천에 기도를 간다, 뭐 바다를 용왕을 간다 이러는 건 참 조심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허주가 든다든지 산에 수비가 따른다든지 본인이 뭔가 어떻게 해결할 수 없는 기운이 들어왔을 때 그거를 감당할 수가 없기 때문에 신선생님의 동반이 그때는 꼭 필요하다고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럼 애동제자의 기간을 신선생님 밑에서 다 채웠다면 반드시 독립을 해야 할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애동제자의 독립은 필요하다고 봅니다. 신선생님이나 제자도 자신의 신명이 최고거든요. 그래서 신선생님 밑에서 자기 발전을 이루고 독립을 해야 한다고 신명에서도 그래야 기가 산다는 생각을 합니다.
음.
제가 보기에도 신제자분들은 언젠가는 다 독립을 하시더라고요. 왜냐하면은 신어머니, 신아버지의 술법이나 어떠한 기간이 다 돼서 이 신명에서 이제는 독립하러 나가자라고 하실 때는 신명에서 굿판을 주도해보겠다라고 가시는 거거든요.
그럼요.
음.
그렇게 독립하는 거는 정말 축하해 줄 일이고 어, 응원해 줘야 될 일이고 그런 식으로 독립은 당연히 하셔야 되는 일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어떨 때는 또 필요하지 않은 경우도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독립의 개념이 이제 저는 두 가지로 보는 건데, 엄마 밑에 있으면서 다른 데로 나가는 독립이 있는가 하면은 다른 엄마를 만난다든지 그런 독립이 이제 두 가지로 보는데, 저는 이제 샤나 어머니, 친어머니를 십칠 년간 모시고 이제 어머니가 별세를 하셔서 자동적으로 저는 이제 독립한 케이스거든요. 그러니까 뭐 독립하는 것은 뭐 자유이지만 요즘에는 이제 너무 인스턴트 사랑처럼 신엄마의 관계하고 신아버지의 관계도 너무 그냥 간단하게 그냥 금방금방 끝나는 경우가 더 많거든요. 말도 없이 그냥 뭐 거짓말 치고 그냥
음, 맞아.
음.
나간다든지, 독립했는데 어느 날 굿당 가보니까 다른 데서 가리 잡고 있다든지 이러면은 그것처럼 좀 허망할 데가 없어요.
허망하죠.
그래서 신도 이게 그냥 갑자기 맺어진 인연들도 아니고 무당 팔자 얼마나 세면은 이런 데서 만나서 신부모하고 제자가 됐을까 생각을 하고, 내가 수용할 수 있는 정도가 더이 됐다라고 싶으면 그럴 때 독립하는 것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독립을 하더라도 서로가 굿당에 만나서 잘 지내냐고 묻고 아, 박카스 한 박스 정도는 줄 사이가 서로가 되는 것이 최고의 좋음이라고 생각해요.
음.
맞아요. 인사는 하고 지내야지.
맞아요.
음.
글문도사 선생님처럼 꼭 독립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은 하지 않는데 이 독립의 기준이 말이 좀 변질이 된 것 같아요.
맞아요.
나가서 얘가 열두 거리를 다 할 줄 알아서 굿을 주관할 수 있는 상황이 됐기 때문에 정말 인사해서 이제 자기가 독립을 해서 굿을 주관할 때 부모님을 모시고 해야죠. 근데 이제 그런 거 말고 진짜 싸워서 혹은 뭐 이간질해서 뭐 욕심이 생겨서 신부모 자식 간에도 시기 질투가 세서
음.
그럼.
뭐 돈 문제 때문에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제 내랑 나랑 설법이 안 맞으니까 또 어떤 경우는 이런 경우도 있어요. 저희 할아버지가 나가래요.
아, 나 그런 거 겪어봤어.
그 할아버지 좀 데리고 와봐 좀.
어.
아유.
그 할, 우리 할머니가 나가래요.
어. 이렇게 서로 등 돌리면은 솔직히 박카스도 못 주죠.
음. 요즘은 하도 신선생과 제자가 금방 떨어지는 시대잖아요. 안타깝지만 신선생이 없는 경우라면 이 신명의 길은 혼자 가기는 어렵기 때문에 다른 신선생을 찾아야 하는 것 같아요.
신부모처럼 신명의 가리를 잡지 않더라도 조언을 구할 수 있는 신선생님은 있어야죠. 배움 없이 혼자 자기만의 법도대로 하다가는 나쁠 때가 더 많거든요. 만약에 갑자기 점사가 안 나온다면 왜 안 나오는지를 알아야 되고, 그리고 또 손님이 뭐 상문을 풀어줄 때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를 알아야 되고, 또 뭐 이런 걸 답답하게 생각해서 배우고자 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 조언을 이렇게 구해달라 그러면 창피하게 생각하고, 저는 창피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다 할 수 있으면서 나가면은 나갈 때 이 부모의 마음도 좀 뿌듯하고,
뿌듯하죠.
그치.
아유 저 아이는 나가서 잘 불리겠구나 이렇게 하고 이런데 해야 될 것이 많은데 그냥 뭐 어떤 이유로 나갔을 때 그럴 때 이제 가슴이 너무 많이 아프죠.
맞아. 그리고 어떤 선생도 어른도 모실 수 없는 제자들이 있어요. 바로 자기 잘난 맛에 내 고집만 사는 사람들이에요.
음.
이런 사람이 아니고서야 신명의 법도나 구전을 잘 배우고 싶은 욕심이 있다면 충분히 나에게 맞는 신선생이나 신명에서 연결해준 또 다른 신선생님을 찾는 게 명확하죠.
신 선생님과 헤어지게 될 때는 다 저마다의 사연이 있겠지만 이 반복해서 신 선생님을 바꾸는 사람들이 있어요.
음, 맞아.
음.
이 선생님은 뭐 이거는 좋은데 이게 불만이야. 저 선생님한테 갔더니 굿은 좋은데 제자들끼리 시기 질투가 불만이야.
음.
본인 잘못한 건 생각 못하고 자꾸 남 탓을 하는 사람들.
음.
그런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 신명의 길을 혼자 가야 된다라는 판단이 만약에 서면 내가 무엇이 잘못된 게 있는 게 아닌가라는 본인을 돌아보는 것도 분명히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맞아.
그런 무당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어떤 신선생을 찾아야 하는지 고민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진정한 신선생을 찾아라 입니다. 선생으로서 가르치기도 해야 하고 엄마처럼 사랑도 줘야 하고 때로는 훈육도, 그죠?
음.
당근과 채찍을 알맞게 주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맞아요.
저도 당연히 그렇게 생각합니다.
신의 선생님이자 신의 부모로서 신도 이끌어주신 분이고 제자로 태어나게 만들어주신 분이잖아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부모님이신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네 신의 선생님이자 부모로서 뭐든지 척척척 막힐 때 풀어주고 손을 이끌어 주실 수 있는 분이 꼭 신의 어머니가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큰 돈을 받고 내림굿을 해줬으면 제자가 경제적으로 자립했을 때까지 도와줘야 하고 무속에 대한 이런 공부도 가르쳐줘야 되고 인생도 이끌어줘야 되고, 그래서 저는 예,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제자를 잘 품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저는 내 자식보다도 더 귀하고 소중하게 감싸줘야 하는 건 어, 신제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 성수가 중요하면 상대방이 모신 성수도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망건을 쓰면 북당에서 야자 안 해요.
아유, 저 당연하죠.
예. 내가 품은 자식 역시 신의 자식이고 내 분신이잖아요. 내가 내린 제자를 의심하고 방치한다. 이거는 나를 믿고 신에서 연결을 해준 내 신명에 먹칠을 하는 거랑 똑같다고 보기 때문에 저의 분신이라고 생각을 하면 과연 정말 진짜 내 자식처럼 품을 수밖에 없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신선생님이라고 하면은 자기의 주특기를 가졌다든지 뭐 굿을 마스터했다든지 어느 정도 자격 요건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네. 요새는 그냥 삼 년차, 일 년차 돼도 자기가 선생이라고 막 돌아다니고 또 내림굿 제자가 몇 명이라고 그냥 다섯 명, 여섯 명씩 끌고 다니고 그러면은 볼 때 좀 아유 저건 아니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선생이라면은 신선생님으로서 자격 조건들은 또 갖춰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신선생이라면 모르는 게 없어야겠죠. 여자보다 엄마가 강하다는 말처럼 제자를 위해서 다 던질 수 있는 모성애도 있어야 하고 지혜롭기도 해야 합니다. 결국 모든 부분에서 수준 이상이 되어야 하기 때문에 연차도 좀 있어야 하고 애동은 신선생이 될 수 없다고 봐요.
저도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내림굿은 장난이 아니기 때문에 불호령만 한다고 해서 선생은 아니에요. 그리고 신선생 역시 절대적인 지식이 아니기 때문에 제자가 자신의 다른 생각이나 다른 표현을 한다고 하더라도 무조건 나무라고 아니다 라고 하기보다는 받아들일 수 있는 어느 정도의 포용력도 저는 갖춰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한시연 선생님의 말씀에 참 공감이 되는 게 애동이 제자를 내면서 함께 공부하자 이런 거는 정말 아닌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저도 아직까지도 부족한 게 너무 많고 한 제자의 인생을 책임질 수 있을까? 그러기에 제가 아직까지 그럴 수 있는 그릇이 될까? 뭐 이런 생각을 너무 많이 해서 아직 제자를 내지 않고 있어요.
이렇게 저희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저희가 수행하고 노력해온 것들에 대해 당당하기 때문입니다. 그럼 쑥스럽지만 스스로 자랑하는 시간을 가져볼까요?
공부에 관한 거는 제가 누구보다도 좀 자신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저 딴에는 제가 굉장히 박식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문서적인 거나 책을 꼭 읽거든요. 가장 기본 베이스는 무당은 이제 영검이라고 기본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거기에다가 이제 좀 센스하고 이런 욕심, 따뜻한 마음까지 좀 겸비를 했다면은 제 제자가 될 조건이라 갖췄다고 생각하고, 그래서 영검한 제자가 되고 싶고 뭔가 저한테 배우고 싶다면은 저한테 좀 오시는 게 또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저는 맹수 같은 선생님입니다. <laughs> 맹수가 자식을 키울 때 벼랑에서 떨어뜨리고 기어 올라온 놈만 키운다고 하죠. 저는 십오 년 기도 수행을 해야 하기 때문에 저희 제자도 저처럼 많은 기도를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무조건 기도에 전념할 자신이 있다면 한시연을 찾아오세요.
저는 되게 다혈질인데다가 오지랖도 세고 되게 피곤한 성격이에요. 근데 만약에 내리게 된다면 할 수 있는 약속은 있어요. 일단 저는 절대 거짓말은 안 해요. 그리고 함부로 제자를 내리고 뭐 방치하고 이러지도 않아요. 무당으로서 신명에 욕심을 낼 수 있는 사람. 저는 욕심 없는 사람은 제자를 인정 안 합니다. 신명에서 죽으라면 진짜 죽는 신용까지 할 수 있는 그런 강단 있는 사람. 거기다가 진짜 누가 봐도 얘는 제자다, 무당이다. 어, 이런 사람이라면 뭐 당연히 들어와 들어와죠.
저도 언젠간 제자를 받겠죠. <laughs> 근데 내가 신어머니가 된다, 신의 부모가 된다라는 생각만 해도 사실 아직까지는 너무 무서워요. 책임감이 너무너무 무겁고 무섭고. 근데 만약에 신의 부모가 되고 신의 자식이 난다 하면 믿음을 줄 수 있는 신어머니가 되고 싶습니다. 정말 제자 깜냥이시고 정말로 제자의 길을 가셔야 되고 한이 있고 신명이라는 단어만 들어도 눈물이 나고 터져버리시는 그런 제자분이라면 모든 믿음을 다 줄 수 있는 그런 신어머니가 될 욕심은 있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욱 새로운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
병명이 이제 안 나고 기어다닐 정도로 아팠어요. 객기가 먹는 것처럼 퍼먹고 자고 퍼먹고 자고 그래. 할머니도 많이 보이고 따라다니면서 울더라고.
허리를 끊어놨다는 소리가 나와. 귀신밥을 먹고 귀신 잠을 잡니다.
가리굿을 했습니다. 영적으로 섹스도 많이 하고 밤 열두 시만 되면 몽유병 환자처럼 나가는 거예요.
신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무서워서 기도를 못 하겠는 거야.
신에다가 갖다 비교하지는 말아주세요.
동자, 엄마는 가야 돼. 아, 친한 할아버지.
신엑소시스트에서 빙의로 고통받는 사례자를 제보받습니다. 사례자의 제보 상황에 따라 방송 시기가 변동될 수 있으며 사례자의 얼굴은 공개됩니다.